베드로와 요한이 장애인을 고치는 기적을 일으킨 시간은 마침 성전에서 기도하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성전에 기도하기 위하여 모여있던 때였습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까지 오랫동안 기도는 해오고 있었지만 진정한 기도의 능력은 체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눈앞에서 진정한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즉 지금까지 그들이 수없이 성전을 출입하면서 늘 보던 그 앉은뱅이 거지가 일어나며 뛰어다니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아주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병고침을 받은 사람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베드로와 요한을 향해 이 사람들이 자기의 병을 낫게 해주었다고 증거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더욱 놀라게 됩니다. 즉 오순절에 세술에 취한 것처럼 말하던 갈릴리 사람들이 이제는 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사람을 고쳐서 펄펄 뛰게 만들고 있던 광경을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그때 베드로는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바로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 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누가가 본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베드로와 요한이 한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하신 일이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예수님 안에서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일하셨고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불과 몇 주 전에 큰 무리를 가르치셨던 성전이라는 중요한 장소에서 자신에게 관심 쏠리지 않도록 애를 쓰면서 복음을 전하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즉 자신들은 하나님의 통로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모세와 아론이 떠오릅니다. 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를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베드로가 인용한 출애굽기 삼 장 육 절의 말씀은 아주 유명한 구절이었어. 그 말을 듣던 사람들은 그것을 인용하는 핵심을 알았을 것입니다.
예수님 또한 몇 주 전에 성전에서 사두개인들과 논쟁할 때 그 구절을 인용하였습니다. 요점은 이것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은 하나님이 불타는 떨기나무 앞으로 모세를 부르셔서 그에게 광야를 떠나 이집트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백성을 노예 상태에서 이끌어내어 자유를 얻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입니다. 베드로가 이 본문을 인용한 것은 그 일이 다시 일어나고 있다라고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초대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질문이 예수님과 연관이 있을 때 그들은 출애굽 시대로 돌아갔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대대적으로 구출하심으로써 약속을 성취하신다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즉 그들이 유월절 어린 양을 희생시킨 때, 바다를 건넌 때, 율법을 받은 때, 자신들이 유업으로 받은 땅을 찾아 나선 때입니다. 이 모든 주제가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은 누구시고 하나님이 왜 그분의 이름을 통해 일하시는지의 질문에 대한 대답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활동하시며 다시 한번 약속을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러면서 베드로는 예수님에 대하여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거룩하고 의로운 분이라고 베드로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직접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보여준 예수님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누가는 예수님은 무죄였고 바라바처럼 대신 풀려난 사람들이 유죄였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누가의 십자가 해석의 핵심입니다. 즉 예수님이 자신이 받은 혐의에 대해 무죄였지만 다른 많은 사람은 유죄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혐의 때문에 죽으셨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의 죄를 대신 짊어졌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은 세상 권세들이 그를 거부했다는 것이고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이 그를 메시아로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누가가 본문을 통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다리 못 서는 사람이 왜 그리고 어떻게 나았는지를 알려면 먼저 종이었던 사람들을 하나님이 해방시키는 출애굽기를 생각해야 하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 종이 자기 백성의 죄와 악함을 감당하는 이사야서를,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이야기의 한가운데서 그 일을 새로운 방식으로 실현하시는 예수님을 생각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생명의 주관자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생명을 다스리는 분이라기보다는 생명을 가져오는 주관자이시며 새 생명을 주도하시고 죽음과 부패와 타락을 지나 그 누구도 상상해보지 못한 생명으로 가는 길을 개척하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미 공생애 기간에 그 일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어디를 가든 예수님은 새 생명을 가져오셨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이 자기 백성에게 거부당하고 죽음으로 내몰린 것이 역설적인 것입니다. 그들은 생명의 왕을 죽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님을 일으켜서 새 생명을 가져오는 예수님의 사역을 계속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부활은 여전히 교회가 선포하는 핵심 내용이 되어야 하며 지금도 새 생명이 일어나는 이유에 대한 핵심 설명인 것입니다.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 이름을 믿었으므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베드로는 다리를 저는 사람이 어떻게 나았는지에 대한 설명의 하나를 덧붙이는데 그것은 초기 기독교의 매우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의 이름, 그 이름에 대한 믿음을 통해 이 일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는 것은 어떤 일이 자동적으로 일어나게 하기 위한 주문 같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법, 마법 같은 것이 아니라 그 이름을 말하는 사람, 그리고 그 이름을 듣는 사람에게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법에서 사용하는 다른 이름은 사람들을 그 이름 자체의 능력과 그 이름을 부르는 사람의 능력에 노예가 되게 하지만 예수님의 이름은 사람들을 성장하게 하고 온전하게 만들어서 지키고 새롭게 되어 마치 본문에서 나오는 다리 못 쓰던 사람이 고침받은 것처럼 자신의 두 발로 도덕적, 영적, 인격적으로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서는 자는 복음의 메시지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 나는 예수님을 통해 다리 못 서는 사람처럼 병고침 받고 도덕적, 영적, 인격적으로 다시 서게 되는가를 한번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